오늘 이 본문 말씀 가지고요, 하나님의 변호를 요구하는 욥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생각해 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친구들의 비난과 정죄에 대해서 욥이 현실 세계의 모순을 예를 들면서 그들에게 반박하는 그런 모습으로 21장까지 왔습니다. 그리고 22장부터는 다시 세 친구들의 세 번째 변론이 나오는 것을 봅니다. 그래서 세 번째 주기에 처음 나타나는 엘리바스의 변론에 욥이 대답하는 내용이 오늘 이 본문 말씀 23장 전체 것을 보게 됩니다. 근데 오늘 23장에서 나타나는 욥의 변론을 지금까지 1차 주기로 2차 주기로 변론한 것과 좀 다른 모습으로 나타나고 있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그것은 욥이 이 엘리바스가 이야기하는 것에 대해서 답변을 하지만 엘리바스를 직접적으로 이렇게 이야기하고 또 자기의 모습들을 반박하는 것보다는 먼저 하나님 앞에 자신의 모습을 내어놓고 그리고 하나님께서 대답해 주시기를 또 하나님께서 판단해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는 그런 모습으로 23장이 시작이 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친구들에게 반론을 제기하기보다는 자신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하나님 앞에 간절히 바라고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이 고난과 고통이 내 죄악이 아니라는 사실을 밝혀주기를 원하는 그런 모습으로 욥이 하나님 앞에 간절히 바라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래서 욥이 이야기하고 있는 대답하는 이 모습은 어떻게 보면 이 친구들에게 강한 어조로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향해서 자기 혼자 기도의 모습으로 하나님 앞에 간구하는 그런 모습으로 나타나고 있다라는 사실을 먼저 우리가 생각해 볼 수가 있고요. 그래서 욥은 엘리바스가 던지는 그 무정하고 비난하는 이제 그런 모습 속에서 또 엘리바스가 계속해서 22장에서 네가 회개해야 살 수 있고 회개해야 하나님의 용서를 받을 수 있다라고 하는 그 답변 속에 이 욥은 비논리적인 모습으로 엘리바스가 얘기하는 것에 대해서 논쟁을 피하면서 도리어 하나님 앞에 자기의 생각들을 자기가 바라는 것들을 요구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 본 말씀 1절에서 9절까지는요, 내용상 보이지 않는 하나님 앞에서 변론의 길을 열망하는 그런 모습으로 나타나고 있고요. 그리고 읽지 않았던 10절에서 17절까지는 자신의 의에 대해서 침묵하시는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욥의 모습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오늘 읽었던 1절에서 9절의 말씀을 보면서요, 보이지 않는 하나님 앞에서 자신의 변론을 아주 열망하는 욥의 모습입니다. 왜냐하면 자기가 아무리 이야기를 해도 또 친구들이 그것에 대해서 이해하거나 받아주지 않기 때문에 도리어 이야기하면 할수록 욥에 대해서 계속해서 정죄하고 질타하는 그런 모습 속에서 이 답답한 욥이 자기의 지금 고난과 고통 속에 있는 이 아픔이 너무나 큰데 이것보다도 더 아픈 것은 자기 마음을 너무나 몰라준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 앞에 우리가 하나님 앞에 욥이 계속해서 호소하지 않습니다. 오늘 본문에서만 하면 이미 앞에서도 하나님이 나의 변론자가 되어주시고 나의 중재자가 되어주시고 그리고 앞으로 나타나는 예수 하나님의 그런 구원의 역사를 바라보면서까지도 하나님 앞에 호소했지만 하나님은 침묵하고 있다라는 사실을 보여줬습니다. 오늘 본문도 마찬가지로 이런 면에 있어서 욥이 답답해서 하나님께 아무리 이야기를 해도 하나님께서 대답하지 않으니까, 이게 변론해 주지 않으니까 그것에 대해서 두려워하는 욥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 말씀 먼저 1절과 9절에서요. 하나님의 변호를 요구하는 욥입니다. 그리고 그 욥의 모습 속에서 우리가 한번 살펴보아야 될 것은요, 어떤 문제가 있으면, 어떤 의문이 있으면 사람들과 환경을 통해서 우리가 그 문제를 해결하려고 하는 것보다도 하나님 앞에 질문하고 하나님 앞에 그 대답을 요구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때로는 하나님이 침묵하고 있을 때도 있습니다. 그럼에도 우리는 끝까지 내 문제를, 내 의문하는 점을 우리가 하나님 앞에 요구를 하고 또 질문을 해야 된다는 것이, 그리할 때 우리의 믿음의 신앙이 자랍니다. 때로는 저도 역시 마찬가지고요. 우리 성도님들도 신앙생활하는 가운데 이해가 되지 않고 또 내가 그것에 대해서 의문을 품고 있지만 하나님의 말씀이니까 우리가 무조건 믿어야 된다. 예, 그 말씀도 분명히 맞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가져야 될 마음은요, 그런 의문이 생겼을 때 이 문제를 해결해야 되는데 그냥 내버려두고 또 세상이 돌아가는 대로 사람이 이야기하는 대로 듣고 가는 것이 아니라 이 문제를 하나님 앞에 반드시 질문할 수 있고 그 질문을 통해서 우리가 대답을 드려야 된다는 사실을 말씀을 해주고 있습니다. 신약성경을 통해서 예수님의 제자였던, 그리고 모든 사람들이 예수님을 배반했고 믿지를 못했습니다. 예수님이 죽음과 동시에 모든 제자들이 다 부풀어 흩어졌고 예수님을 모른다고 할 정도로 그들의 믿음의 신앙은 바닥을 치고 있었습니다. 그런 바닥을 치고 있을 때에 그들이 예수님을 만났을 때 그 중에 없었던 도마는 그것에 대해서 의심을 가집니다. 의문을 가집니다. 그래서 나는 예수님을 만나야, 예수님을 봐야 나는 믿겠다. 그들은 이미 친구들은 다 예수님을 보았거든요. 그들은 보고 믿고 있는 것을 보면서 안타까워했습니다. 그럴 때 그는 하나님을 믿고 예수님을 믿기 위해서는 예수님을 꼭 만나야 되겠다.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야만이 내가 믿겠다라고 하는 그런 의문을 가지고 나갈 때 예수님께서 그에게 나타나시고 그 의문을, 그의 질문을 해소시켜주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이런 모습 속에서 욥은 하나님이 제발 나의 모습들을 변화해 주기를 원하고 있다는 사실을 우리가 먼저 생각하기를 원합니다. 욥의 대답으로 특별히 자신이 받고 있는 이 재앙과 고난을 하나님께 탄식하면서요, 자신의 억울함을 호소하는 부분이 오늘 본문 말씀임을 우리가 살펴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말씀 1절에서 9절에 있는 말씀을 세 부분으로 나눈다면요, 1절과 2절은요, 욥이 자신의 재앙에 대해서 탄식합니다. 1절과 2절을 보세요. 욥이 대답하여 이르되 지금 엘리바스가 3차적으로 욥에게 요구하고 욥에게 대변하는 그런 모습으로 이야기를 했습니다. 22장에서 그것에 대해서 욥이 세 번째로 엘리바스에게 대답하고 있는 내용입니다. 오늘 또 내게 반항하는 마음과 근심이 있나이다. 내가 받는 재앙이 탄식보다 무거움이라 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해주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자, 욥이 자기가 받는 이 엄청난 고난과 고통 때문에 마음의 탄식을 가지고 하나님께 요구합니다. 이 말씀을 내가 반항하는 마음과 근심이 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왜냐하면 친구들이 이야기하는 모습 속에서는 엄청난 모습으로 자기에게 다가오는데 아무도 변론해 주고 있지 않거든요. 하나님께 요구하고 있는 모습이 반항의 모습으로 나타나죠. 실질적으로 이 반항과 마음의 근심이 있는 것을 친구들을 향해서 이야기를 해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너희들이 이야기하는 것, 너희들이 나에게 요구하는 것들이 과연 옳은가? 그것에 대해서 자기가 생각해봐도 자기의 처지와 형편을 보면서 이것은 내 잘못으로 인한 것이 아니다 라고 생각하는 모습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그것에 대한 극복하기 위해서요, 친구들에 대한 그런 변론 속에서 반항하는 그런 모습을 나타내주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내가 받는 이 재앙이나 탄식이 얼마나 무거운지를 이야기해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것을 통해서 자기 모든 변호를 하나님이 해주시기를 원하고 있는 이 욥의 모습을 볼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3절과 7절에서는 하나님 앞에서 무죄를 인정받으리라고 하는 확신과 신뢰를 표현하고 있습니다. 욥은 분명히 알고 있습니다. 욥은 하나님이 살아계시다는 사실을 분명히 알고 있기 때문에 이런 어려움과 이 고난은 하나님께서 반드시 이것을 밝혀주실 것이고 내 이 무죄를 인정해 주실 것이라는 사실을 확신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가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대답이 없는 것에 대해서요, 자기가 찾고 있는 하나님은 분명히 살아계십니다. 내가 오른쪽에서 찾으면 하나님은 왼쪽에 있고 내가 북쪽에서 찾으면 하나님께서 남쪽에 계시다는 그런 표현을 통해서요, 자기의 모습들을 하나님 앞에 고백하지만 하나님 분명히 살아계시다는 사실을 알고 있습니다. 침묵하고 있지만 그러나 하나님은 이것에 대해서 분명히 밝혀주실 것이다 라고 하는 말씀이 이제 3절에서 7절까지 나타내주고 있습니다. 3절에 보시면 내가 어찌하면 하나님을 발견하고 그의 처소에 나아가랴. 어찌하면 그 앞에 내가 호소하며 변론할 말을 내 입에 채우고 내게 대답하시는 말씀을 내가 알며 내게 이르시는 것을 내가 깨달으랴. 자, 이 욥이 하나님 앞에 호소하면서요, 또 하나님을 발견하고 그 처소에 나갈 수 있겠느냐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자기의 모습을 보면서 분명히 무죄함에도 불구하고 인간으로서 하나님을 찾는 데 있어서 힘들다는 얘기입니다. 그럼에도 자기의 부분들을 하나님께 내어놓고 하나님이 대변해 주시기를 원하는 이 욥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찾고 또 고백을 했습니다. 그런 가운데 엘리바스가 욥을 비난하는 말에 대해서요, 이 우회적으로 이 친구들에게 이제 요구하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볼 수가 있는 것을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알 수가 있습니다. 자, 6절에 보시면 그가 큰 권능을 가지고 나와 더불어 다투시겠느냐? 아니로다. 도리어 내 말을 들으시리라. 자, 욥이 이 친구들에게 확신하고 있는 것은요, 하나님께서 내 말을 들으신다라고 분명히 말씀합니다. 하나님께서 나에게 침묵으로 일관하고 대답해 주시고 있지 않지만, 내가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다고 너에게 대답할 수는 없지만은, 그러나 확신을 가지고 있는 것은 하나님의 큰 권능을 가지시고요, 우리의 다투는 이 모든 것들을 주님께서 들으신다. 너와 나와의 다툼이 하나님께서 다 들으시고요, 결정적인 순간에 이 모든 것을 밝혀주실 것이다 라고 하는 이 욥의 믿음의 확신을 우리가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이것이 신앙을 가지고 있는 우리 사람들의 모습이 되어야 됩니다. 믿음을 가지고 있으면서요, 나에게 응답이 없고 사람들이 말이 오는 것 같고 계속해서 진행되는 그런 과정 속에서 나에게 어려움이 있을 때 내가 분명히 무죄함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이 계속해서 이야기하는 것을 보면서 야, 내가 뭔가 잘못했구나, 내가 뭔가 죄를 짓고 있는지 않는구나 라는 생각을 가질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럼에도 하나님을 믿고 나갈 때 내게 분명한 믿음의 확신이 있다면 하나님께서 반드시 밝혀주실 것이다 라고 하는 그런 믿음의 소유자의 모습을 가지고 나가야 될 줄로 압니다. 그래서 오늘 본 말씀의 7절에 보시면 거기서 정직한 자가 그와 변론할 수 있은즉 내가 심판자에게 영원히 벗어나리라 라고 말씀합니다. 이 말은 하나님의 앞에서 내가 정직한 모습으로 주님 앞에 나가면 하나님께서 그 변론을 다 들으시고요, 나를 심판대 위에 세워서 나를 멸망시키는 것이 아니라 그 가운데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가 주어질 것이다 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이 말씀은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분명히 믿고 나가는 욥의 모습을 우리가 볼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8절에서 9절에 보시면 자신의 상황에 대해서 침묵하시는 하나님에 관해서 묘사하고 있습니다. 예, 우리는 우리의 기도를 드릴 때, 또 우리의 상황 속에서 어려움을 당할 때에 우리 하나님께 많은 호소를 합니다. 꼭 기도의 그런 모습으로 하나님 앞에 나가기도 하지만, 그러나 기도의 모습이 아닌 상황 속에서요, 우리의 삶 속에서 순간순간마다 하나님의 이름을 부를 때도 있습니다. 그것은 왜 그런가 하면 내 이런 상황에 하나님께서 대답해 주시고 이 상황을 하나님께서 이끌어 가 주시기를 원하고 있기 때문에 하나님께 부르짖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대답이 전혀 없습니다. 침묵합니다. 그럴 때는 우리의 마음속에 실망할 수 있는 그런 조건들이 많이 나타나게 됩니다. 근데 성경은 그런 가운데서도 하나님을 의지하고 나가라 라고 말씀합니다. 그것이 욥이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신앙의 모습입니다. 실제로 욥의 일생을 쫙 펼쳐서 보면 우리 인생과 전혀 다를 바가 없습니다. 그럼에도 욥은요, 하나님 앞에서 지치지 아니하고 때로 힘들지만 그 가운데서도 끝까지 하나님을 붙들고 있다라고 하는 모습으로 우리에게 나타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본문의 욥은요, 하나님이 그의 경건을 인하여서 의인이라고 칭하는 그런 모습 속에서 하나님을 경외하고요, 친구들을 고소하는 가운데 죄를 범하지 않는 그런 모습으로 계속해서 하나님이 중재 역할을 해주기를 원하고 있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말씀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러면 우리의 문제 속에서요, 욥처럼 하나님 앞에 어떤 모습을 우리가 요구하면서 나아가야 되겠습니까? 그리고 우리의 믿음의 신앙의 밑바탕에 깔린 하나님이 살아있다라고 하는 그 믿음을 가지고요, 바람직한 하나님 앞에 요구를 해야 된다라는 사실을 말씀합니다. 성경에 보시면 다윗은요, 하나님께서 하늘에서 인생을 굽어 살피면서요, 단 한 사람도 지각을 가지고 하나님을 찾는 자가 없다라고 시편 14편 2절에서 말씀을 해주고 있습니다. 얼마나 답답했겠습니까? 하늘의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의로운 자, 선한 자를 찾기 위해서 계속해서 찾습니다. 근데 악인들은 너무 많이 있어요. 근데 다윗 시대를 보거나 또 사울도 마찬가지지만 다윗 시대를 보았을 때 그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몰랐습니까? 하나님을 찾지 않았습니까? 분명히 엄청나게 찾았습니다. 그리고 다윗 시대는 하나님께서 다윗을 통해서 하나님을 보여주신 사건들이 수없이 있습니다. 그런 가운데 살아가는 이스라엘 백성들이었습니다. 그런데 다윗의 고백은요, 하나님이 인간 세상을 바라보면서요, 수많은 믿음의 사람들을 찾기 위해서, 선한 자를 찾기 위해서 눈동자를 찾고 있는데 아무도 없다. 선한 일 행하는 자도 아무도 없다. 도리어 악한 자들만 무수하게 많이 있다라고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그리고 신약 성경을 보면요, 사도 바울도 마찬가지입니다. 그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보여주고 인용하는 것은요, 진정 이 세상에 하나님을 찾는 백성이 있느냐라고 이렇게 바울이 반문하고 있는 모습을 봅니다. 그러면서요, 단정짓기를 하나님을 찾는 자가 없다라고 단정을 짓습니다. 로마서 3장 11절에 얼마나 이 바울이 답답했겠습니까? 다윗도 열심을 다해서 선교하고 수많은 사람들을 하나님께로 인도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바울이 그 살아가는 그 현실 시대를 바라보면서요, 정말 하나님을 마음을 다해서 찾고 있는 자가 있느냐 이렇게 표현해 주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다윗 시대나 바울 시대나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 즉 팔레스타인 땅에서 살아가는 그 하나님의 백성들이 지천에 깔려 있으면서도요, 하나님이 보시기에는 하나님 앞에서 선한 모습으로 하나님을 찾는 자가 아무도 없다, 즉 하나님을 믿는 자가 없었다라는 표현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 욥을 보면서요, 우리의 믿음의 신앙을 되돌려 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을 찾아야 됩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하나님을 온전히 믿음 가운데서 생활한다면, 하나님께서 살아계신다면 내가 즐겁고 기쁠 때만 하나님을 찾는 것이 아니라 어렵고 힘들 때 의문을 가지고 하나님께 물어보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우리의 믿음의 신앙의 모습 가운데 세워질 수 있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래서 욥은 하나님을 찾습니다. 세 친구가 자기를 향해서 반론을 제기하고 너는 죄를 있기 때문에 회개해야 된다라고 얘기하고요. 그리고 하나님 앞에 나가서 너희 모든 것을 용서를 구해야 된다고 이야기할 때 이 세 번째 질문 앞에 욥이 대답하는 것은요, 내가 하나님 앞에서 이 모든 것을 내어놓겠다. 그러면서 혹독히 원망하는 그런 받은 그 재앙에 대해서요, 탄식보다 너무나 중하기 때문에 이 재앙이 밝혀지기를 원하고 있다라는 사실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갔다라는 사실을 말씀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의 신앙생활에서 내 삶에 어찌하여 이런 일이 일어날까? 하나님께서, 주님께서 어찌하여 내 모습 앞에서 대답해 주지 않는가? 그런 모습 속에서도 우리는 하나님 앞에 울부짖어야 된다라고 성경은 말씀합니다. 시편 74편 1절에 보시면 내가 하나님이여 주께서 어찌하여 우리를 영원히 버리시나이까? 어찌하여 주의 치시는 양을 향하여 진노의 연기를 발하시나이까? 예, 이런 속에서도 시편 기자는 하나님 앞에 나가서 울부짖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대답이 없죠. 침묵하는 그런 하나님의 모습입니다. 예수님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예수님이 하나님의 뜻 가운데 이 세상에 오시고 하나님의 뜻 가운데 모든 복음을 전하시고 마지막 십자가에 돌아가셨습니다. 그런 가운데 있을 때 얼마나 고통스러웠으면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시나이까 라고 하나님 앞에 호소하는 모습을 봅니다. 그런 가운데서도 하나님은 대답이 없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주님께서요, 대답이 없으시는 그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진짜 하나님을 버리셨다고 생각했겠습니까? 아니죠. 그 모든 짐을 지시고 이 세상의 죄를 해결하는 그런 모습으로 주님이 십자가에 지셨다라는 사실을 말씀을 해주고 있고요. 그리고 의문이 생겼을 때 욥처럼 친구들의 말만 듣고 행동하는 것이 아니라 자신이 가지고 있는 하나님을 향한 선한 마음을 가지고 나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만 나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할 때 그 문제를 해결할 수 있다라고 분명히 말씀을 해주고 있습니다. 우리의 신앙생활에서 의문이 있습니까? 또 질문이 있습니까? 그렇다면 우리는 하나님 앞에 호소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그 모든 대답은 하나님만이, 주님만이 우리의 해답이 되기 때문이다 라고 분명히 말씀을 해주고 있고요. 그리고 그 대답을 들었을 때 깨달아야 됩니다. 때로는 침묵으로 대답할 수도 있습니다. 그런 가운데서도 우리의 믿음이 흔들리지 않고 하나님을 향해서 계속해서 호소해야 될 것입니다. 그리할 때 하나님은 반드시 깨달음을 주실 것입니다. 왜냐하면 욥의 인생 가운데 철저하게도 무너지고 정말 이 고통 가운데 있는 그런 가운데서도 욥이 견디며 하나님의 대답을 듣기를 원했습니다. 그리고 그 대답을 분명히 끝에 가서는 듣는 것을 우리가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듣고 깨달을 때 자신의 모습이 어떤 모습인지를 분명히 욥이 하나님 앞에 나가고 있는 그런 모습들을 우리가 보게 될 것입니다. 우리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때로는 힘들고 어렵고 하나님의 대답은 나타나지 않고 세상은 나를 짓누르는 그런 가운데 속에서도 그런 어렵고 힘든 난제 속에서도 우리는 넘어지지 않고 우리 인생 가운데 주어진 이 발걸음 속에 주신 그 숙제라면 하나님께서 그 숙제 문제들도 해결해 주실 것이라는 사실을 우리가 기다리면서요, 하나님 앞에 끝까지 우리의 질문을 하고 의문들을 나타내며 그러면서 하나님을 의지하며 나가는 우리의 모습이 될 때 하나님께서 반드시 우리의 질문 앞에 대답해 주신다는 사실을 우리가 믿고 나가 승리의 삶을 살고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드리시겠습니다.